이 지금 보시는 게 서울 한 도심의 도마뱀입니다. 도마뱀.
움직여라.
도마뱀인데 이 도마뱀을
여기서 벌레 잡아먹고 사나 보지? 어, 크다. 그렇게 하니까.
지금 여러분들은 서울 시내 주택가에 고택에 살고 있는 도마뱀을 거꾸로 돼서 지금
뭐야.
녹음되고 있습니다.
이게 커 보이지만 한 10cm 정도 됩니다.
10cm?
10cm? 12cm?
이게 완전
너무 크게 찍는다. 징그럽다.
어른 도마뱀은 아니고
긴장해서 최대한 지금 지붕에 들러붙은 거야. 불 비치니까.
갑자기 후진을 해.
어, 그치. 여러 모습을 보여주는
이러다가 갑자기 확 한대. 안 도망간다.
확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갑자기 확 도망가잖아. 근데 지가 벽에 붙어 있어갖고 막 도망가.
지금 거기까지 안 닿는다는 생각하는 거야. 여기는 안전지대다. <gasps> 눈이 번쩍거려. 어, 징그러. 아니, 자기가 위치를 바꿔서 찍어봐. 이쪽으로 가서 찍어. 입으로 뛰어내릴 수 있어.
너무 흔들린다.
자기가 중심 못 잡아서 그러지.
야, 움직여.
부이! 앞발가락 4개, 뒷발가락 4개인가? 5개인가?
들어가. 들어가.